안녕하세요. 태안의 진심입니다. 오늘 저희 가족은 영흥도에 놀러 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놀러 왔는데 영흥도 숙소 가기 전에 맛있는 해산물을 먹으려고 합니다. 자, 이제 영흥도 회센터에 가서 맛있는 해산물을 먹으려고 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 막상 회센터에 오면은 뭘 먹어야 될지, 뭐가 제철인지, 그리고 아, 이거 가격 내가 호구되는 거 아니야? 덤탱이 쓰이는 거 아니야? 걱정들 많이 하시는. 자, 여러분 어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호구되지 않는 아주 쉬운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시죠? 수협바다로 어플을 까신 다음에 클릭해주세요. 자, 그럼 앱을 켜시고 왼쪽 여기 상단에 전국 수협 탭을 눌러볼게요. 오늘 우리는 영흥도에 와 있으니까 가나다 순으로 쭉쭉 내려볼게요. 영흥도 시옷 이응 영흥도 수협 확인 누르시고, 그럼 옆에 사업자 탭에 영흥 위판장 하나 있네요. 예. 영흥 위판장을 누르면 나오네요. 오늘이 4월 5일이니까 4월 5일 자동으로 되어 있네요. 자, 아래로 보실까요? 아래로 보시면 어종별로 중량과 위판, 여기 보실까요? 중량과 어종별, 중량, 킬로그램 단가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오늘 저희 가족은 봄 제철 수산물인 쭈꾸미와 가자미 활어 중에 도다리 활어를 먹으려고 해요. 자, 쭈꾸미 가격 한번 볼까요? 이렇게 눌러볼게요. 오, 경매가가 49,000원이 나왔네요. 올해 유독 쭈꾸미 가격이 비싼데요. 왜 이렇게 비싸지? 작년 가격 한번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작년 가격 한번 볼게요. 다시 올라가셔가지고 날짜에서 연도를 바꿔볼게요. 2023년 4월 5일 볼까요? 쭈꾸미 가격이 평균적으로 밑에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자, 쭈꾸미. 작년에는 평균적으로 36,000원에서 42,000원까지 나왔네요. 올해 유독 쭈꾸미 가격이 높은 게 해를 탄다고 해야 하나? 작년 가격이 저렴하면 올해 가격이 비싸다고 하는데 바로 수요 공급 차이겠죠. 올해 유독 꼭 쭈꾸미 물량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 경매가가 1kg에 5만원 선이니 회센터에 가서 먹으려면 상차림비까지 더하면 최소 7만원은 할 것 같아요. 도다리랑 경매가도 확인하고 적정 수준 가격을 책정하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다른 데 다 7만 원씩 한다잖아. 아니 6만 5천 원씩 드려요. 그리고 야채랑 세팅 다 해드리고. 그리고 뭐 도다리 같은 경우에는 한번 봐보세요.
도다리는?
도다리가 종류가 되게 많아 오늘 우리가. 이거 문치도 있고 범도다리도 있고 요런 도다리도 있고 도다리가 종류가 되게 많아 사장님. 이거 다 자연산.
아, 조금 큰 건 없어요?
큰 것도 있고 이런 거.
이게 다 자연산이에요?
예, 다 자연산이에요. 예, 요런 것도 있고 다 자연산.
광어 아니에요?
요건 광어. 도다리 큰 거 찾으시는구나.
봄에는 도다리구나.
도다리 드시려고? 요런 거. 요런 거.
가자미는 키로에 얼마예요?
이거 사장님, 어차피 사장님 돈 6만 원씩이잖아. 드시고 가실 거예요? 드시고 가실 거면 사장님 다 5천 원씩 다 마이너스 해드릴게요. 그래요. 그리고 서비스는 매운탕 먹으실 거예요.
이 앱은 전국의 수협 위판장에서 수산물 거래가 이루어지면 경매
얘는 뭐예요, 그럼?
요게 도다리. 도다리? 예.
가격부터 경매 위탁 수수료까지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해주는 앱인데요. 물자별로 어종별 거래 단가부터 중도매인, 출하주, 시설 임차인이 사용하는 수산물 관련 상품 구입 및 납품 정보까지 모두 한 곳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한 새꼬시는 안 드시죠? 새꼬시. 새꼬시요? 예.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 앱을 설치하면 누구나 어디서든 전국의 수협 위판장과 공판장 수산물 시세 정보를 제한 없이 무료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 가보는 수협 위판장이나 회센터를 가기 전에는 꼭 이 앱을 열어서 오늘 이곳에서 들어온 수산물은 무엇인지, 경매가는 얼마인지 한번 살펴보아요. 이렇게 회센터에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이곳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철 수산물이 무엇인지, 경매가는 얼마인지 제가 알려드린 수협바다로 앱을 한번 들어가 보는 것과 그냥 아무 정보도 없이 들어가는 것은 가격 협상에도 차이가 엄청 크겠죠? 저희는 두 가족이 도다리 2kg랑 쭈꾸미 1kg, 그리고 산낙지, 파닥파닥거리는 산낙지까지 아주 푸짐하게 먹었어요. 친절하신 사장님이 자연산 광어회도 조금 썰어주시고 각종 서비스도 듬뿍 주셨어요. 사장님께서도 올해는 쭈꾸미가 유독 비싸서 구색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하시네요. 아, 이 점은 좀 아쉬워요. 현지에서 이렇게 싱싱한 해산물을 사랑하는 가족과 먹는 것은 정말 큰 기쁨인 것 같아요. 어떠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수협 바다로 앱 정보 정말 유용하지 않으셨나요? 앞으로도 다양한 수산물 정보와 저희 가족이 운영하는 태안 채석포항의 자연산 수산물 정보를 여러분께 안내드릴게요. 오늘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벚꽃이 만개한 따뜻한 봄날, 사랑하는 가족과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